<clears throat> 시편 육십 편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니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아멘. 자, 시편 육십 편의 이제 배경을 좀 봅니다. 어, 오늘 표제에 보면 다윗이 교훈하기 위하여 지은 믹담 인도자를 따라 수산 에둣, 수산 에둣에 맞춘 노래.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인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누가 썼는지 쓴 목적과 배경은 어떠한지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윗이 지은 시고 교훈하기 위해서라고 적혀 있고 백성에게 소중한 교훈을 전달하기 위한 목적으로 지어진 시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돌비에 새겨진 시편이라는 의미로 보고 있어서 사람들에게 틀림없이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의미를 준, 주었을 믹담, 아주 신비로운 시란 얘기죠. 또 인도자에 따라 수산 에둣에 맞춘 노래라고 적혔는데 수산 에둣을 의미하는 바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음악적 용어로 수산은 백합을 의미하고 에둣은 증거를 의미합니다. 어, 수산 에둣은 백합화의 증거라는 말일 텐데 백합, 백합화라는 아름다운 음률에 맞춘 증거의 노래라고 어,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의 배경에 대해서 다윗이 아람 <clears throat> 나하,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인 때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람 음, 나하라임은 아람 땅인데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유역에 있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가리키고 아람 소바는 중부 시리아 지역에 위치한 아람의 소왕국 중 하나를 가리킵니다.
어, 사무엘하 팔 장과 역대상 십팔 장에 보면 다윗이 아람소바 등 북방 지역을 정벌하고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을 쳐 죽인 사건이 그려져 있는데 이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다윗은 북방 정벌 전쟁이나 소금 골짜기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었지만 그 승리 이전 이스라엘 군대가 일시적으로 큰 위기에 처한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 위기 속에서 지은 시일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처해 있는 상황이 얼마나 다급하고 절박한지 일 절에는 연속하여 네 개의 동사가 있습니다. 그 네 개의 동사는 버렸다, 흩으셨다, 분노하셨다, 회복시키소서입니다. 다윗은 지금, 다윗이 지금 처한 위기 상황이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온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중대한 죄로 인해 분노하셨는데 그 분노가 얼마나 크셨던지 지진으로 온 땅을 갈라놓을 만큼 분노하셨고 그래서 이스라엘을 버렸고 흩으셨다고 여겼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그 주님의 진노에 마치 술을 마신 사람이 정신을 잃고 비틀거리는 것처럼 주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고 비틀거리고 있다고 다윗은 느꼈습니다. 어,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자, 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그 갈라진 틈을 메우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지 않으면 회복의 길이 절대 없음을 다윗은 인정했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한 거죠. 인생의, 인생의 시간을 지나다 보면 승리의 기쁨을 누릴 때도 있지만 위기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어느 때든 하나님 앞에 멈춤이 중요하고 돌아봄이 중요합니다. 승리의 기쁨 중에도 하나님 앞에 멈추어 하나님께서 해오신 일들을 돌아보아야만 넘어지지 않을 수 있고 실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위기라고 생각하는 순간 어, 역시 하나님 앞에 멈추어 어, 하나님의 손길을 헤아려 보아야 불평과 원망으로 인생을 채우지 않고 위기를 기회로 바꾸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소망의 눈을 뜰 수 있습니다.
위기 상황에 위기만을 묵상하지 않고 그 너머의 선하신 손길로 우리 인생을 잡아주시는 주님의 선하심의 손길을 묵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은 자신을 또 어, 자신의 자신을 또는 민족을 자세히 돌아보며 하나님의 손을 기대기 시작했습니다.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이 구절을 이제 새번역 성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활을 쏘는 자들에게 피하도록 도망치도록 깃발을 세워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인도하소서, 인도해 주십시오. 어, 주님의 오른손은 내게 미셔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만 구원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다윗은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활을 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을 수 있도록 깃발을 흔들어 주시고 또한 강한 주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구하며 하나님의 개입을 요청했습니다. 어, 이 깃발은 음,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승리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어, 저쪽 군대에 가서 우리의 깃발을 세우면 이제 승리를 상징하기도 하죠. 또 깃발은 어, 싸움을 독려하기도 하고 또 방향을 알려주기도 하고 우리가 어떤, 어떻게 공격해야 될지, 어, 어떤 쪽으로 피해야 될지, 이 깃발은 그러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진리의 깃발, 즉 그, 그 깃발을 세워주신 주님, 주님께서 어, 진리를 위하여, 진리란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승리를 구가하는 어, 그런 진리의 깃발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되는 거죠. 어, 뭐 깃발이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깃발을 세우신 주님, 어, 그 주님으로 향하여 나아가도록 우리를 오늘도 어, 그 깃발을 보게 하고, 우리가 또 여호와 니시라고 하죠. 승리의 깃발을 통해서 그 역사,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우리가 어, 승리하길 하나님이 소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clears throat> 우리가 인생에서 어려움과 위기가 있을지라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서 그 깃발을 바라보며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승리의 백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음, 어, 결국은 다윗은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의 승리인 것입니다. 늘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승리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은총 가운데 주님이 우리에게 세워주신 진리의 깃발, 그 깃발을 바라보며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삶으로 승리하는 그런 여호와의 자녀들, 하나님 백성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